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무대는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 방송 스피치 과정에서 제자 중에 10만 구독자 1호로 달성을 한 우리 윤진희 이사님과 함께 여러분과 그 이야기들을 나눠볼까 합니다. 자, 우리 윤진희 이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식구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분 1초가 행복한 윤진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자, 시방 느낌이 어떠십니까?
그냥 머리가 멍하면서 그냥 정신이 없어요.
네.
<laughs>
자, 일단 되게 의미 있는 날이에요. 우리 방송 스피치 제자들 중에서 1호로 10만 구독자를 달성을 하셨습니다. 일단 먼저 축하한다고 박수 한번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실버 버튼을 이렇게, 자, 실버 버튼을 오늘 받았습니다. 오늘 받았어요. 오늘. 정말 신기한 거. 이게 며칠 걸린다고 했는데 특별히 오늘 나왔다는 거죠?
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오늘 나온 이유가.
아마 제가 이 무대를 쓰는 이 시간에 우리 가장 같이 왔던 우리 선생님들께 제일 먼저 보여드리라는 뜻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러네요. 자, 일단 10만 구독자 달성하면서 느낌이 어땠는지 소감을 다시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참 쉽지 않는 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제일 처음에 총장님과 교수님과 함께해서 왔던 이 길에 우리 선생님들이 많은 저의 영상을 많이 보내주셨고, 그 다음에 우리 이미영 부학장님 저랑 같이 오면서 정말 서로의 마음을 알아요. 서로의 마음을. 그래서 진짜 둘이 울기도 많이 울었고 웃기도 많이 웃고 너무 힘들 때는 둘이 나가서 그냥 찍으면서 웃고 울고 했던 그 시간들, 그리고 또 저희 딸들의 응원 속에서, 그리고 나아가서는 이제 저희 라방을 시작하면서 저희 팬님들의, 햄복님들의 응원 속에서 제가 이 자리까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래서 감사하다는 마음을 사실은 우리가 뭔가 목표를 딱 달성하고 나면 그 지나온 세월이 주마등처럼 영화 필름처럼 쫙 지나가죠.
네.
10만 오기까지 그 함께한 분들 또 응원해 주신 분들이 더 이렇게 떠올랐다는 말씀이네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나에게 정말 기여를 했다 하시는 분을 좀 특별하게 인사를 좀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유튜버를 만날 수 있게끔 해주신 자, 우리 총장님이죠. 네, 첫 번째로 꼽는다면 저희 총장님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정말 웃음으로 줄 수 있는 모든 이 로봇을 진짜 미소가 있게끔 만들어주신 우리 교수님 두 분께 정말 감사 인사드리고, 그리고 저와 같이 동무처럼 왔던 이명부 학장님, 네, 항상 잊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를 한 컷 한 컷 이쁘게 찍어서 올려주신 우리 봉숭아 문화혁신학교의 모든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 저희 엄마가 이 방송을 보고 그냥 매일같이 웃음을 찾을 수 있었고, 저희 언니, 그리고 저희 가족들. 자, 그리고 여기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요, 저희 행복님들, 태리TV의 모든 행복님들이 함께 와주지 않았으면 제가 이 자리에 10만이라는 목표를 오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저기 선물을 특별히 좀 전하고 싶다네요. 자, 우리 아이스 홍보대사님께서 10만 축하 선물이 등장합니다. 네. 네.
아, 네.
어메. 와, 금메달입니다. 금메달. 아, 얘가 뒤로 가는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자, 머리. 오케이. 좋습니다. 금일봉까지. 와. 자.
아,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야, 확 새로우시겠습니다. 꽃 목걸이, 이거 엄청 좋은데, 느낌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금메달을 딴 것 같은 느낌이네요.
네, 이 목걸이 <laughs> 자, 10만이 아닌 100만을 가라는 뜻으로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laughs> 네, 웃습니다. 이렇게 또 서로의 마음이죠. 간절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조금 전에 우리 딸들의 무대를 봤어요. 딸들이 총장님과 저에게 감사장도 주시고 꽃다발도 주시고 이렇게 마음을 표현했는데 딸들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일 처음 제가 애 셋을 키우면서요, 참 쉽게 온 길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제 햇수로 17년 차가 되는 것 같아요. 애들과 이렇게 온 시간들이. 근데 애들이 엄마를 늘 믿어줬었어요. 늘 믿어줬고, 엄마가 하는 일이면 뭐든지 그래 엄마 좋아, 엄마 최고야. 근데 제 입장에서는 애들한테 해줄 수 있는 그늘과 틀이었어요. 애들이 잘할 수 있는 거, 원하는 거, 갖고 싶은 거를 다 해줄 수 있는 그런 엄마가 되고 싶었는데 그게 마음처럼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자존감은 계속 떨어졌고, 그럴 때 이제 유튜브를 봉숭아 문화혁신학교로 와서 유튜버를 만났고, 이 유튜버를 만남으로써 이제 애들이 제일 처음 한마디 기억나시죠, 교수님?
네, 네.
제가 와서 막 우리 애들이 못하게 한다고 막 <laughs> 엄마 이거 정말 힘든 길입니다.
맞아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가 우리 애들의 마음이었어요.
맞아요.
근데 저는 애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음,
항상 애들에게 제가 애들에게 해줄 수 있는 거는 꿈을 가져라. 꿈을 가져라, 드림. 너네가 이걸 갖고 가야지 언젠가는 엄마가 없는 그늘에서도 니네가 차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다.
음,
이렇게 말을 했는데도 애들이 끝까지 반대를 했는데 애들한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음, 음,
애들한테 보여주고 이 길이 과연 엄마가 목표를 잡고 가는데 이 길이 틀린 길이었으면 엄마가 그때 니네 앞에 무릎 꿇으마. 그렇지만 엄마는 꼭 해낼 거야. 그래서 솔직히 1000명까지는 그렇게 많이 어렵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달려갔어요.
음,
근데 1만 갔을 땐 좀 어려웠습니다.
음, 음,
그리고 5만 갈 때는 굉장히 좀 쉽게 갔어요.
음, 음.
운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5만에서 10만 갈 때는 한 고비의 고비는 있었지만 자, 그것 또한 열심히 왔어요. 그리고 애들이 5만이 되고 5만이 됐을 때 우리 엄마를 인정을 해줬고요. 자, 10만이 <laughs> 되니까 애들이 봉숭아 문화혁신학교를 지발로 찾아오게 됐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laughs> 이겁니다.
<laughs> 네. 자, 아이들이 결국은 유튜브를 통해서 엄마를 인정하게 되고, 그죠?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요, 우리 윤진희 이사님이 애들을 이렇게 조금, 보호한다기보다 애들이 엄마를 보호한 느낌이 들거든요. 애들이 엄마를 관리하고 엄마를 성장시키고 지켜보고 엄마 이건 돼, 이건 안 돼 이래 왔는데 아마 유튜브를 이렇게 성장시키지 않았다면, 유튜브를 하지 않았다면 아이들이 계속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엄마를 오히려 더 걱정하고.
네.
그런데 이 유튜브를 통해서 아이들이 엄마를 믿게 만들고, 아, 우리 엄마가 잘하고 있구나 인정하고, 아까 리스펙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리스펙, 존경한다는 뜻이래요. <laughs> 그래서 존경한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사실은 자녀에게 존경한다는 말을 듣는다는 것처럼 정말 엄마로서 뿌듯한 일은 없죠. 일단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더워요? 네. 그쵸. 더울 것 같아요. 자, 이걸 잠시 벗는 걸로. 오케이. 네. 자, 좋습니다. <laughs> 오, 이렇게 딱 놓으니까 하트가 되네. 자, 그러면 아마 이 유튜브를 해 오면서 쉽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뭔가 좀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왜? 윤진이 먼저 10만을 왔잖아요. 오는 과정이 10만 오는데 지금 한 2년 반? 3년? 3년 안 됐죠?
네.
가을엔가 겨울에 왔거든요.
10월달.
10월달. 그러니까 한 2년 8개월.
2년 8개월.
오케이. 그럼 한 32개월 정도 된 것 같네요. 자, 이 정도 오는 과정에 10만까지 왔다는 거 중간에 포기한 사람도 많을 수 있는데, 자, 무엇을 이야기해 주고 싶은지 한 딱 세 가지만 얘기해 볼 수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 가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는요.
네.
저도 제일 처음에 와서 봉숭아 문화혁신학교에 와서 이 교육을 받고 할 때요. 저도 총장님 말씀대로 자 무조건 막 쭉 찍어서 올렸었어요. 누구나 다 그 단계는 다 걸쳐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일 처음에 저도 컨택트가 없어서 제가 뭘 잘하는지를 모르겠고 컨택트가 없어서 저도 꽃 찍어가지고 막 영상 입혀서 올리고 아니면 괜히 막 길 막 찍어서 올리고 <laughs> 아니면 봉숭아 문화혁신학교에 우리 선생님들 막 활동하시는 선생님들 찍어서 올리고 저도 그 과정을 다 거쳤어요. 그런데 총장님께서 저를 이 무대에 세웠고 그 뒤로부터 내가 정말 이 세상 태어나서 정말 자신 있게 할 수 있었던 게 뭘까를 생각을 했고 가장 좋아한 게 뭘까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에어로빅 했을 때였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잡아서 찍기 시작했습니다. 혼자서 삼각대 놓고 찍을 때도 있었고 이명 부학장님과 같이 서로 막 주고받고 하면서 찍었던 시간들, 그리고 이제 저희 둘째가 엄마 그냥 이렇게 서서 찍는 것보다 생동감 있게 찍는 게 좋아. 그래서 막 이렇게 생동감 있게 찍어주고, 자 저도 이 과정이 있어서 자 나중에는 저만의 컨텐츠를 찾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컨텐츠를 찾아가는데 이 말을 짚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컨텐츠를 찾아가는데 총장님께서 한 달에 한 번씩 무대에 세워주시니까 춤을 잘 추니까 이걸 한번 해봐라.
네.
그래서 실버 강사로 시니어 강사로 이렇게 해봐라 라고 제안을 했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매월 셋째 주에 쓴 지가 얼마나 됐어요? 한 1년 반? 1년 넘었잖아요.
거의 라방 시작 1년 한 3, 4개월 된 것 같습니다.
그쵸. 1년 3, 4개월 동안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 식구들이 계속 찍어서 쇼츠로 같이 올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재미가 있고 그래서 그렇게 컨텐츠를 찾아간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음,
그래서 저만의 방법론은 다 본인이 뭘 제일 잘하는지 알아요.
음, 음,
어떤 분은 요리가 재밌고, 어떤 분은 운동이 재밌고, 어떤 분은 국악이 재밌고, 어떤 분은 글 쓰는 게 재밌고, 다 틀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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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우리 교수님 같은 경우는 웃는 걸 잘하시잖아요. 뭐든지 내가 그냥 조금 나를 내려놔 버리면 되더라고요.
음,
나를 내려놓으면 되는 거야.
음,
나를 내려놓으니까 망가지더라고요.
오,
나중에 알았어요. 아, 망가져야 된다. 총장님이 망가져버려, 망가져버려 맨날 그 얘기를 하셨어요.
음, 음,
근데 그게 제일 처음에는 안 됐어요. 근데 나중에 하다 하다 보니까 라방을 시작하다 보니까 그게 되더라고요.
음. 오, 자, 가장 중요한 거 여기서 티포인트 나왔습니다. <laughs> 무너져라. 나를 내려놔라. 체면 따지지 마라. 자, 첫 번째는 총장님께서 하라는 대로. 그래서 HHCC가 나왔죠.
네.
하라면 하라는 대로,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한다.
하라는 대로, 시키면 시키는 대로.
그렇게 가다 보니까 나만의 컨텐츠를 찾아가지더라. 라는 얘기네요.
네.
자, 여러분도 HHCC 뭐라고요?
에, 하라면. <laughs>
<laughs> 자, 그렇게 하다 보면 컨텐츠를 찾아갈 수 있다는 얘기였네요.
네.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 가장 어려운 게 뭐였어요? 가장 어려운 게.
10만이 오면서요.
네, 지금까지 오면서 가장 어려운 거.
가장 어려운 거는요, 나와의 싸움이었어요.
아,
네. 나와의 싸움. 일반 쇼츠를 찍어서 올리는 거는 어느 시간대든 상관이 없습니다.
맞아.
근데 실방송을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느끼는 거는요, 일관성이었어요.
맞아.
똑같은 시간대에 자, 똑같은 시간을 놓고, 자, 우리 제일 처음에는 저도 한 명, 두 명 우리 가족만 놓고 했어요. 가족만 놓고 했는데 나중에는 이제 조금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막 와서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글로. 이렇게 할 거면 때려쳐라. 운동을 왜 이렇게 하냐. 너는 춤을 왜 이렇게 못 추냐. 이렇게 막 말을 던질 때마다 가슴이 아파서 진짜 방송을 그냥 끄고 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 <laughs> 한두 번이 아니야.
네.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한두 번이 아니고 너무 가슴 아프고 이런 모습을 보는 아이들은 엄마 이거 꼭 해야 됩니까? 라는 얘기를 계속 던졌고, 근데 제가 여기에서 포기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 일관성, 제가 그 시간대에 꼭 한다라는 거를 나중에 이제 언제부터 알게 됐냐, 5개월, 6개월, 7개월이 되니까 이 아줌마, 이 할머니 여기서 또 추고 있네?
이제 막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 아줌마 지금도 하고 있네. 시간을 따졌을 때 제가 제일 처음에는 3시간 정도를 했어요. 많이 하면 4시간 정도를 했고 제일 처음에는 1시간 정도 하다가 점점 늘려나간 거예요. 그리고 10만이라는 딱 목표를 잡았을 때 그때부터는 자 3시간, 4시간 닥치는 대로 했어요. 시간이 되는 대로. 그러다 보니까 계속 올라갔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번째 포인트는요. 일관성. 똑같은 시간에, 그러니까 제가 5시 10분에 시작을 하면 자, 2시간을 하겠다 그러면 그 2시간을 조금 오버되더라도 하루도 안 빠지고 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첫 번째 키워드 뭐였어요? 쭉, 막, HHCC. 그렇게 하면 된다. 두 번째는 일관성. 그죠? 사실은 지금 몇 회 한 거죠?
490회 된 것 같아요.
490회. 이거를 하루도 안 빼고 매일 2시간, 3시간, 4시간씩 했다는 거. 정말 대단한 일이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사실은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는 시간이 새벽 5시 10분이에요. 겨울이면 완전 깜깜해요. 그런데 그 추운데도 꾸준히 했고 또 때로는 밖에 나가서 추워서 달달 떨면서도 하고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지금의 10만 구독자 달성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맞아요. 여기서 진짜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두 번째에 대한 얘기예요. 제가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어요. 집에서 하면 밑에 집에서 민원 들어가고, 또 밖에서 도로에서 하면 왜 도로에서 하냐고 막 뭐라 하고, 자, 이리 쫓겨다니고 저리 쫓겨다니고 그냥 쉽게만은 온 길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공간을 딱 잡아서 지금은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눈이 호강이 되고, 자, 뒤에 배경을 놓고 하니까 자, 눈이 호강이 되고 그 다음에 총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망가지기 시작하니까 우리 라방 있는 선생님들은 아주 좋아서 난리예요. <laughs> 난리예요.
좋아서 살아요.
<laughs>
좋아서 살아요.
네, 그래서 두 번째 답은 맞습니다. 꼭 그거는 고수를 해야 되고, 이 우리가 가게를 열어도 마찬가지잖아요. 한 손님이 오기 위해서 내가 빠자마 입고 잠옷 차림에 이렇게 사람을 맞는 것, 추리닝 입고 맞는 것보다 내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딱 갖춰져 있으면요, 상대도 저에 대한 예의가 틀려져요. 그래서 솔직히 5시 10분을 하기 위해서 3시 10분, 20분에 일어나서 목욕하고 준비를 해요. 여기에서 제가 화장까지 다 끝내고 모든 거 준비해서, 그리고 한 20분 전에 그 장소로 가서 시작을 합니다. 겨울이 제일 힘들었어요.
아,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야, 자, 매일 1년 6개월을 해왔다는 것, 1년을 넘게 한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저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도요, 가끔 힘들어요. 저는 6시에 하면은 4시 반에 저도 일어나요. 준비하고 하지만 이렇게 한다는 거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 키워드, 자, 하라면 하라는 대로 쭉 막 HHCC를 했고, 두 번째는 일관성, 꾸준히 하자. 자, 그리고 또 더 있습니까? 해줄 말씀이.
그리고 제가 한 거는 행복일기를 쓰기를 시작을 했어요.
네.
게시판에 행복일기를 쓰기를 시작을 했고, 저는 감사일기도 있지만 제가 가장 추구했던 게 나는 행복하고 싶었어요. 근데 물론 감사가 더해지고 더해지고 더해져야 행복하다는 마음은 압니다. 근데 그 마음을 뛰어넘는 행복을 갖고 싶어서 행복일기를 쓰기를 시작했고, 저희 라방님들과 같이 출발해서 자 1회, 2회, 3회 같이 쭉쭉쭉쭉 올라가고, 지금은 많은 인원들은 아니지만 정말 뭐 행복일기, 감사일기 막 책으로 내시는 선생님들 있잖아요. 저도 제일 처음에 목표는 나중에 이렇게 쓴 선생님들의 모든 글을 모아서 저도 이 책을 해서 그들에게, 우리 행복님들께, 그 아니면 정말 마음이 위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분들에게 책을 선물하면 어떨까 하는 마음의 취지도 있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행복일기를 쓰자. 여러분 유튜브 게시판에 글 쓸 수 있잖아요. 글과 사진을 이렇게 넣어서 올릴 수 있단 말이에요. 저도 감사일기를 쓰다가 요즘에 필사하느라고 자주 못 쓰기는 하는데 꾸준히 뭔가를 한다는 것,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 너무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걸 나누잖아요. 그죠? 가끔 여러분도 들어가서 보시죠. 행복일기, 감사일기 이런 부분들을 쓰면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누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행복일기를 쓰자. 자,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이어가 봤는데요. 자, 한 가지 더, 오케이.
한 가지 더요. 한 가지 더가 뭐냐면요.
얘기해 주세요.
우리가 쇼츠를 올릴 때요. 내가 쇼츠를 딱 봤을 때 화질이 깨끗하고, 이게 내가 봐도, 아, 이렇게 끌려가야 되는데 딱 봤을 때 에이, 이렇게 돼버리면 안 보는 영상이 된다는 얘기예요.
오. 아, 영상 잘 찍어라.
제가 우리 애들한테 제일 지적을 많이 당했던 부분이 화질이었어요. 웬만하면 가깝게 해서 이 화면이 깨끗하게 찍어주는 게 모든 분들이 와 이렇게 될 수 있게끔 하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아, 완전 꿀팁입니다. 자, 우리 총장님께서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기도 하죠. 영상 찍을 때 가까이 찍어라. 그래야 생동감이 있다. 카메라 렌즈 닦아라. <laughs> 근다고 손으로 이렇게 닦지 말고 닦으랜다고.
우리 총장님이 정말 늘 강조했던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퀄리티 있는 영상을 만들자. 그래서 방송 스피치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봉숭아 문화혁신학교에 와서 진짜 자격증을 굉장히 많이 땄어요.
그죠? 네.
뭐 진짜 실버 강사부터 내가 오늘 다 찾아갖고 올랬는데 어디 있는지를 못 <laughs> 찾아왔어요. 근데 소통 공감, 건강부터 해서 6개를 땄고 여기에 네,
네. 불러드려요. 뭐 뭔지? 자, 방송 스피치 지도사 1, 웃음치료사, 실버 강사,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SNS 마케팅, 그리고 소통 공감 박사까지.
네, 네. 예, 이렇게 6가지를 다 우리 봉숭아 문화혁신학교에서 제가 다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것들이 저에게 그때는 아, 이게 무슨 도움이 있을까? 그냥 따놔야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라방을 하면서 이것들을 다 갖다 제가 쓰더라는 얘기예요.
아.
아, 그래서 언젠가는 적지적소에 다 들어가서 썼던 이것들이 자, 제가 정말 최고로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자, 우리 방송 스피치에 오시면 여러분이 영상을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우리 총장님이 우리 제자들 이렇게 검사합니다. 유튜브 쭉 한 번씩 검사해서 왜 이렇게 찍었냐, 가까이 찍어라, 렌즈 왜 안 닦았냐, 늘 이렇게 피드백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제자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방송 스피치를 꼭 하면 좋겠네요.
네, 5기로 들어왔습니다.
<laughs>
5기. 근데요, 방송 스피치 할 때도요, 앞자리를 정말 한 번도 놓쳐본 적 없어요. 이명 부학장하고 늦게 가면 뒷자리 앉아야 돼. 우리 그거 싫어. 그래가지고 둘이 진짜 아침부터 와가지고 점심 되면 거기에 가방 딱 놓고 <laughs> 절대 앞자리를 놓쳐본 적이 없었어요. 뭐든지 하면요, 열심히 해야 된다. 최선을 다해야 된다. 거기에서 그냥 그 공간에서 최고가 돼야 된다. 우리 총장님 말씀이었습니다.
네.
<laughs>
한 1년은 월화수를 열심히 왔습니다. 정말 열심히 왔고, 지금 이제 사정이 있어서 월요일에만 오지만 멋지다고 박수 한번 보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방송 스피치 과정에서 1호 10만 구독자 달성해서 실버 버튼을 받은 우리 윤진희 이사님과 함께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자, 더 궁금하다 하시는 분은 방송 스피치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내일 23기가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셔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윤진희 이사님 인사 듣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또 하실 말씀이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그런 표현을 좀 하고 싶습니다. 진짜 손가락이 진짜 기부스하고 손가락이 관절이 올 정도로 자꾸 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제2의 내 인세소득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또 나를 높여서 더 나아가서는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는 이 유튜브를 만나게 된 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정말 행운이고 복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매일같이 하는 습관 3, 7에 21일만 지나면요.
맞아요.
무조건 몸에 습이 되고 안 하면 내가 이상한 사람이 될 정도로 몸에 그렇게 배이게 돼요.
음, 음,
21일만 도전을 한번 꾸준히 해보세요.
음,
그냥 쇼츠도요. 지금 몇 개를 올리시는지는 모르지만 나의 시간대를 꼭 찾으셔서 모든 분들이 조금 조금이라도 자 이렇게 업로드 시키는 시간들을 정확히 찾았으면 좋겠고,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10만을 목표로 딱 목표를 놓고 하니까요. 이 10만을 가기 위해서 옆도 뒤도 보지 않았어요. 무조건 이 목표를 하나 던져놓고 끝까지 왔습니다. 자, 박서진 가수님의 내 꿈을 향해서 이 노래를 매일같이 끝 노래로 들었고요. 그 다음에 빙고는 제가 이 유튜버를 시작해서부터 지금까지 빙고 그 욕을 얻어먹어도 고수하고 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음, 음,
이랬다 이랬다가 아니라 그냥 한 우물만 파서 쫙 간다. 그게 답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10만의 목표를 딱 찍고 나니까요. 그 다음날 멘붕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멍하니 제가 하루 종일 나 왜 이러지? 제가 이런 얘기를 할 때 큰애가 딱 한 얘기가 있어요. 엄마, 다음 목표를 잡으셨나요?
음,
10만을 가기 위해서 엄마는 10만만 가면 돼, 가면 돼.
음.
이 말만 했었잖아요. 다음 목표를 엄마가 설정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오고 나니까 그 다음에 멘붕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잡은 게 그러면 20만을 도전할게 했더니 아니요. 너무 엄마가 10만을 가기 위해서 이 2년, 3년 이 시간을 걸쳐왔는데 지칩니다. 5만을 목표로 가세요. 그래서 제가 올 12월 달까지 5만 목표를 달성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제가 말한 게 딱 맞죠? 딸이 엄마를 끌고 가잖아요. <laughs> 엄마, 다음 목표 잡으셨습니까? 원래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고 나면 순간 딱 긴장이 풀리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무기력해지고 멘붕도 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멋지게 함께 해온 우리 윤진희 이사님과 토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네, 그러면 자, 유튜브를 왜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마 제대로 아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해줄 이야기는 어마무시하게 많지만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윤진희 이사님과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그리고 우리 윤진희 이사님 태리TV의 가족 여러분 모두 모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